자녀가 어린 게 자녀예요. 자녀의 날이 설정된 지 삼십육 주년 세월이 많이 지냈습니다. 아, 우리가 자녀의 날을 책정을 그때 삼십육 년 전에 생각해보면 오늘 우리의 현재에 처지와는 많은 거리가 있는, 어, 때였습니다. 지상 영계, 지상세계뿐 아니라 영계, 에, 사탄 세계는 공중권세를 잡은 것이기 때문에 지상세계와 하나님 보좌 밑까지의 사탄이 반대하는 그런 환경적 여건을 극복해야 할 고독. 나중에는 어떻게 어디까지 가냐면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이걸 다시 찾아가지고 해방시켜야 될 그런 임무, 어? 기가 막힌 사명, 이런 과정이 우리의 자녀들이 가야 할 길이었다. 타락한 우리 인류 시조가 그릇된 자식을 낳아놓았던 이것을 복귀하기 위해서는 그러한 처참한 역사 과정을 시대를 넘어서 역사와 더불어 따라왔다는 사실은 우리 알아야 되겠다. 그러면 오늘의 삼십육 주년을 맞는 자녀의 날 중삼고 볼 때 이 자녀의 날이 천구백구십육 년을 따로 세운 그런 그 해에, 그런 해에 자녀의 날이 아니다. 연관적 사연을 지닌 자녀의 날을 생각할 때 자녀의 날에는 그 말 가운데는 숱한 사연이 엮어져 있다. 진짜 하나님 앞에 자녀 될 수 있는 분이 누구냐? 누구예요? 에? 아담 해와. 아담의 타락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다시 복귀된 아담 해와. 아담 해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아담 해와가 타락한 직전 단계에 둘로만이, 둘로만으로서의 아담 해와 아니야. 세계를 품고 있는 그 가운데 아담 해와 아니야. 이런 문제가 되는 거예요. 어, 세계를 품고 있는 아담 해와가 그야말로 참부모 이름을 가졌다 할 때는 그 참부모를 만나기 위하려면 세계를 품고 있는 아담의 이 고개를 넘어가야 된다. 그런 문제가 돼요. 그럼 발전한 그 역사가 누구와 더불어 고난의 길을 걸어왔느냐. 역사의 발전 과정을 헤쳐나오는 것은 참부모와 더불어 고난을 겪어왔다. 이렇게 돼요. 그러면 지금 이 세계적인 도상을 중삼고 넘어갈 때 이제부터 천구백구십육 년을 중삼고 이천 년, 이천 년 될 때까지, 이천 년, 어, 이천일 년, 이천일 년 사월 십일일까지 부모님이 성혼할 날 때까지 이제 오늘 지내서 구십육 년, 구십, 구십칠 년, 구십팔 년, 구십구 년, 이천 년, 이천일 년 사월 달까지 이것이 그야말로, 그야말로 무엇을 이루어야 되느냐. 참부모의 자녀의 그 명분을 모든 인류가 같은 가치의 내용을 이룰 수 있는 시대가 되지 않고는 지상에 찾아오는 개인적 해방을 예고하고 가정적 해방을 예고하고 종족, 민족, 국가, 세계, 천적 해방을 예고하는 그러한 승리의 때를 이어받기 위해서는 참부모님이 엮어온 그 모든 정통과 하나 되어야 된다. 연대성이 있다. 그럼 여러분, 여러분들 양심적으로 비교해 볼 때 삼십육 년 가운데서 부모님과 몇 해 동안이나 몇 해 동안에 몇, 몇 해의 그 자녀의 날 기간을 부모님과 하나 되어 나왔느냐. 스승의 그 마음이 제자의 마음으로 전수한다. 주인의 마음이 자, 저 부하의 마음 혹은 종의 마음, 하인의 마음으로 전수한다. 오로지 전수시킬 수 있는 것은 사랑의 마음은 관계 안 돼. 그것이 뭐냐? 무슨 사랑? 참사랑. 이해하지 않고는 통일이 안 돼. 서로가 유하는 데 있어서 영원한 통일이 벌어져요. 공식이야. 서로가 사랑하려고 서로가 사랑하려고 하는 데는 전부 다 영원한 통일이 벌어져요. 서로가 사랑을 바꿨다고 할 때는 영원한 이별이야. 그럼 오늘 자녀를 내가 가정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하나님의 가정에서 효자가 되겠다, 효녀가 되겠다 다 원하지만은 진짜 효녀달라고 효자달라고 타락한 입장을 알고 하나 될 수 있는 길을 얼마나 노력해봤느냐. 자녀의 날, 와, 나 하나님의 아들로서 효자다 돼봤어요? 딸로서 아, 효녀다 돼봤어요? 에? 몸 마음을 통일했어? 하나님 앞에 못 가. 이중 성격은 하나님 앞에 못 가. 이 하나님과 같이 자기 마음대로 하늘나라에서 행동할 수 있는 특권을 가지게 될 때, 그때서부터 하나님이 손을 들어가 너는 내 아들 딸에게 영계에서 가정적 왕으로부터 국가적으로 처성 왕, 왕자로부터 하늘나라의 성자 왕자의 특권을 가져가지고 그 모든 이상을 실천할 수 있는 대표자들이 나보다 낫기 때문에 내 모든 전권을 너에게 상속해 주나이다. 아멘. 거기가 상속받는 거예요. 거기 가서.